네, 여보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아, 네, 반갑습니다.
네, 어떤 고민 가지고 계신가요?
아, 예, 그, 그 경기도 양주시 봉양동 사육칠 다시 일 번지거든요.
네. 네. 네.
지목은 대지입니다.
네.
한 뭐, 한 평수로는 한 이백칠십팔 평 되는데요.
네.
이제 이거를 할아버지 때부터 이제 뭐 어머니 때까지 상당히 오래 보유하고 있었는데, 이게 그 주변, 그러니까 뭐 좀 이게 좀 간단하게 해서 이제 전망이 저도 궁금한 건데요.
네. 네.
이거를 앞으로도 계속 더 가져갈지 아니면은 이제 이거를 어떻게 뭐 이렇게 좀 매도도 생각해 봐야 되는지 좀 고민이 많이 되는데, 그 거기 또 거기 한 직선, 직선거리로 한 일 킬로미터 정도, 정도의 이제 그 덕정역이 있거든요.
네. 네.
양주 덕정역이요.
네.
그 지티엑스 신호선도 뭐 좀 영향을 받을 수 있을지 그것도 좀 궁금하고요.
네. 알겠습니다.
네네.
네, 거기까지 상담 도와드리면 될까요?
예, 뭐 또 들어보고 제가 좀 갑자기 물어보고 싶은 게 있으면 좀 물어봐도 될지 모르겠습니다. 하여튼 좀, 예, 우선 거기까지 좀 들어보면 될 것 같아요.
알겠습니다. 네, 뭐 자, 네, 뭐 지티엑스 호재로 인해서 작년에 양주 부동산 가격의 상승이 꽤 있었고요. 토지 시장은 어떨런지 저도 궁금해집니다. 또 지티엑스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지역인 것까지도 짚어드려 드려야 될 것 같아요.
네.
바로 전문가님 연결해 드릴게요.
네.
만나보세요.
반갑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아, 예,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자, 이 땅 위치를 딱 먼저 딱 볼게요. 딱 보면 예, 작은 어떤 전망과 큰 바운더리에서의 전망을 두 가지를 한번 나눠서 볼게요.
네.
어, 일단 작은 거부터 보면 이 땅 같은 경우는 지금 앞에 도로 딱 끼고 있죠.
네네.
그 다음에 주변에 이 바로 앞쪽으로 도로 끼고 있고요.
네네.
그 뒤로 지금 녹지 공간을 어, 또 끼고 있습니다.
네. 네.
자, 그렇게 되면 이 주택지 이 구조로 보면 어, 전원주택지나 타운하우스 혹은 어, 어떤 빌라 시장까지도 내다볼 수 있는 이런 구조라고
네.
음,
보여지고요.
네.
그다음에 바로 옆으로 또 체육시설도 들어와 있고 이 안쪽 같은 경우는 이 안쪽이 전부 다 공업단지 형태입니다. 여기가요.
네.
그래서 지금 이 공업단지 형태가 지금 이 차 산업에 어, 기반을 하고 있는 산업단지거든요.
네.
어, 그래서 어, 실제로 땅값도 많이 올랐지만 어, 전체적으로 주거단지 구조로는 아직 덜 올라 있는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는 이런 구조를 갖고 있고요.
네.
네, 그렇습니다.
우리 시청자님이 지금 보시고 있는, 어, 보시는 게 아니라 가지고 있는 이 땅 구조를 보시면 이 안쪽으로 이 주변으로 해서 지금 저 바깥쪽으로 해서 서울 외곽 순환고속도로가 가다가 끊긴 게 이제 어, 작년에 어, 이 집행이 끝났습니다.
네네.
예산이.
네.
그래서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이게 사업이 들어가는 이런 구조로 가거든요.
음.
그래서 이제 도로가, 그러니까 서울의 외곽 경기도권이 동그라미로 쫙 교통이 연결되는 그 시점에 그 주변에 이런 시장이 들어가고요. 아까 이제 지티엑스 말씀하셨잖아요.
네.
지티엑스가 이제 밑에 쪽에서 이렇게 쭉 C노선이 올라오거나 혹은 스타트가 이루어지는 이런 구조기 때문에 꼭 바로 안 붙어 있어도 역세권에 들어가지 않아도 이쪽 같은 경우는 과거에 어, 떼꾼, 어, 그러니까 어, 옛날에 이제 그 강원도 쪽에 나무를 끊는, 어, 베어서 혹은 숯을 만들어서 팔로 이렇게 서울에 가던 분들이 머무르는 이런 지역이었거든요.
음. 네. 음. 네.
굉장히 낙후되어 있는 지역에서 산업군이 좀 들어오고 이기 신도시 개발기업 양주 옥정지구 개발한다고 그래서 가격대가 좀 뛴 것뿐이지 아직까지 우리 시청자님이 가지고 있는 땅은 굉장히 안 올라와 있는, 땅값이 덜 올라와 있는 이런 시장이기 때문에 어, 앞으로 더 올라갈 수 있는 이런 구조적인 구조를 너무 많이 갖고 있다.
음. 어.
그래서 지금 이 땅을 판다는 거는 지금 사과가 꽃을 피고요.
네.
한여름 땡볕과 태풍을 다 견디고 이제 가을 추수기에 거의 다 와여 있는 예쁘게 이제 색깔 빨간색의 색깔 옷을 입기 전에 어, 사과다, 아, 열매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.
음. 음. 네.
근데 이거를 어, 조금만 더 있으면 예쁜 새 옷을 입는 이 어떤 결실물을 지금 팔아버리면 절대 안 되겠죠.
음.
어, 그래서 지금은 만약에 이걸 파는 거는 풋과일을 지금 따서 먹어버리는 격이다.
어.
그래서 조금 더 있다가 팔게 되면 아주 상품 가치도 예뻐지고 내가 만약에 이걸 뭘 먹더라도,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건 먹는다는 건 내가 직접 개발을 하더라도 그 메리트가 굉장히 높아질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갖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당분간은 매도 생각을 머릿속에서
네.
예, 예.
매도해버리자, 버려버리자 이렇게.
그, 죄송하지만 한 가지만 딱 간단하게 여쭤볼게요.
네네네.
그, 저기, 제가 이제 왜 고민을 하냐면요.
네네.
그, 보시, 그, 이제 땅 그 지적도 보다 아시겠지만은 그 입구가 한 삼 미터밖에 안 됩니다.
음.
네네.
그리고 또 이제 전체적으로 토지 모양이 좀 이렇게 보다시피 좀 길쭉하고요.
네네네.
그래서 이제 그런 게 좀 앞으로 이제, 이제 추가적으로 만약 매도 계획이 있을 때 그런 게 좀 이제 많이 흠도 되고 이제 사람들이 또 사겠다는 사람들이 그런 거를 또 이렇게 트집을 이제 속된 말 트집을 자꾸 좀 싸게
음.
네네네.
가지려고 하는 그런 경향도 있어가지고 제가 이제 고민도 좀 하는 건데 또 옆에 또 바로 그 공장, 그 공장 겸 그 창고 겸 사무실이 좀 이렇게 크게 또 들어왔어요.
네. 네네네네.
그래서 그런 것도 또 저희한테 또 불리하게 작용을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 해서요.
네네. 일반적으로 보시면 일반인들은 이렇게 땅이 정사각형 이렇게 반듯한 걸 좋아하시거든요.
네. 네.
이렇게 사각형에 앞에 또 이렇게 도로가 쫙 이렇게 넓은 도로가 이렇게 넓은 도로가 붙어 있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사실은요, 이런 땅들이 굉장히 이쁩니다.
네네. 네.
왜냐하면 설계를 했을 때도 건물을 안 치고 어, 그다음에 이 유효 면적들을 뭐 주차용이나 어, 어떤 어, 체비지 형태로 잡아줬을 경우에 땅의 메리트가 굉장히 높아지는 거고요.
네. 네. 네.
또 한 가지는 이 앞에 있는 기존 도로가 지금 어, 뭐 사 차선, 오 차선 아니지 않습니까? 그죠?
네네.
그래서 현재의 도로 기준으로 이 앞에 있는 게 지금 제가 언뜻 보기로 지금 건물들이 쭉 들어와 있는 게 취락지구 지정이 되어 있을 거라고 보여지거든요.
네, 거기 자연 취락지구 자연 녹지 지역입니다.
그러면 네, 맞습니다. 그래서 이 바깥쪽으로는 오히려 취락지구 지정이 안 돼 있고 어, 농림지역이나 관리지역으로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는 이런 구조. 그렇게 되면 우리가 이렇게 보면 지금 현재 구조로는 이 앞에 있는 도로밖에 안 보이잖아요.
네네.
그죠? 그런데 저는 볼 때는 이 뒤에 보이지 않는 또 도로가 보여지는 것 같다.
네네.
그렇게 되면 어, 우리 시청자님이 가지고 계시는 땅은 취락지구의 관리지역 땅이니까 땅의 건폐율과 용적률이 높고 어, 지금 당장이라도 인허가를 내면 건물을 지을 수 있는 이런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땅이 비싸잖아요.
네.
그죠? 이 뒤에 땅보다는.
네네. 지- 예, 예. 그 저기,
음. 농림지 땅이나 혹은 보호구역 땅보다는 비싸잖아요.
네네.
그래서 만약에 이, 이 땅의 개발 구조가 움직여진다면 싼 땅에다 도로 놓는다. 그러면 우리 시청자님 바로 뒤쪽으로 도로가 또 나는 이런 구조가 나올 수 있고요.
네.
뒤쪽에 도로가 나오게 되면 또 앞쪽에 있는 이런 시골길은 넓어질 수밖에 없거든요.
아, 네. 네네.
음, 그러면 땅은 굉장히 더 이뻐지는 구조이기 때문에 앞으로 도로 관계 이런 거 다 무시하시고 이 주변에 작게든 크게든 보면 이 땅의 미래 가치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요지가 열이라면 지금 도로 걱정하는 거는 한 일밖에 안 되거든요.
네. 네.
음, 그래서 단점 일에 장점이 한 열 개 된다 이렇게
음.
아,
생각하시고 꼭 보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
네네. 아, 예. 그 옆에 그 공장들 신경 안 써도 되겠군요, 그럼.
전혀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.
아, 예. 고맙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네.